투자에 있어서 고락이라는 것은 자산 토큰화는 왜 부의 통제 시스템의 초석인지, 자, 이제 금융엘리트와 우리의 인문학까지 아우르는 방송을 해보도록 할게요. 세상의 모든 고통은 자식이 공부를 못하고 내 연인이 원하는 걸 해주지 않고 투자가 마음대로 안 되고 내가 뭘 하면 다 실패하고 세상 나 빼고 다른 이는 다 잘난 것 같고 나보다 더 나은 출발선에 있는 것 같고 모든 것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고통스럽다. 그렇죠? 모든 고통은 이런 데서 옵니다. 특히나 요새 뭐 사회 초년생 중에 빈부격차, 잘 사는 집 애들과 그렇지 않은 애들의 뭐야 우리 집은 가난할까 이런 고통스럽죠. 세상 누구든 들여다보면 각자만의 고통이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부자라고 고통스럽지 않을까? 부자가 고통이 더 많습니다. 가진 걸 잃지 않으려고 고통스럽기도 하고요. 다른 것 때문에 고통스럽기도 하고, 대부분 사람들은 돈만 갈망하며 돈이 많은 사람들의 삶은 고통스럽지 않을 것 같지만 저, 각 저마다의 슬픔과 고통을 짊어지고 살아간다. 진짜 그렇다는 거죠. 지금 마음먹기에 따라서 집이 없이 떠돌아도 행복한 사람이 있고요. 궁궐 재벌집에 살아도 하루하루가 지옥인 사람도 있습니다. 그죠? 궁궐 재벌집 사는데 시어머니가 맨날 괴롭혀요. 궁궐 재벌집 사는데 뭐 저기 남편이나 저 와이프가 맨날 때려. 아니면 궁궐 재벌집 사는데 아들이 막 맨날 뭐 약쟁이에다가 막 맨날 저기 해. 아니면 맨날 정신병이 아파. 그 여러분들 행복일까? 그게 지옥이죠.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 우리의 고통은 내가 투자한 것만 오직 안 오르는 것 같아서 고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래 투자한 고통스러운데 그거를 인정 안 하니까 고통스러운 거고, 내 코인이 늦게 가면 또 고통스러운 거고, 그죠? 아니면 투자하고 하루하루가 불안해 고통스럽거나. 하지만 이제 잘 생각해보자. 여러분, 세상이 원래 내 마음대로 돼요? 원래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세상이죠. 그죠? 마음대로 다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럼 재미가 없어서 여러분들 아마 혼자 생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재미가 없어서. 당장엔 너무 재밌겠죠. 근데 좀 지나면 그 인간의 뇌가 무뎌져 갖고 재미가 없을 거예요. 자극이 없어요. 모든 게 다 내 마음대로 되잖아요. 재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 투자 역시 세상의 일부고 마음대로 안 되는 것이 정상이라면 원래 고통스러운 것이 당연하다. 그럼 여기서 잠깐, 고통스러운 투자를 왜 그렇게 사람들은 기를 쓰고 할까? 당연히 여러분들 돈을 벌어서 기쁘려고 하는 거죠. 돈을 벌어서 기쁘려고 투자하는 바로 락이다. 즐거움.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이 고통의 고와 우리가 갈망하는 즐거움의 락, 이 두 가지를 우리는 고락이라고 부른다. 그죠? 그렇다면 고락이란 고통의 고, 즐거움의 락은 늘 함께하는 쌍둥이 같은 존재다. 왜 둘이 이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냐? 왜 그러냐? 고통과 즐거움, 락의 뿌리가 같기 때문에 바로 욕망이라는 근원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욕망하기 때문에 고통스럽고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그러 우리가 인간 사회를 사는데 돈이라는 물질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리는 이 시스템 안에서 욕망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무슨 재미가 있겠어요? 여러분들 이 자본주의에서 욕망 안 하면 그냥 저 북한 가갖고 배급 받아서 아니 뭐 다, 다 똑같이 살고 그냥 배고파도 그냥 쌀 주는 대로 먹고 그냥 살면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자본주의에서 대부분 살고 즐거운 이유 뭐예요? 북한 사는 사람들이 자꾸 자본주의 올려내는 뭐예요?
욕망할 수 있는 그 기회를 얻기 위해서. 욕망하면 고통도 있고 대신에 뭔가 얻을 수 있는, 그게 바로 인간의 삶이 욕망이라는 그 안에 모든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고통과 즐거움이. 그래서 가지고 싶은 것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즐기고 싶은 것도 없는 상태, 추구하는 낙이 없는데 당연히 고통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해요? 사람은 죽습니다. 이미 너무나 많은 부를, 부를 얻고 더 이상 즐기고 싶은 것도 없고요. 추구하는 낙도 없어. 그럼 고통도 안 느끼겠죠. 고통도 느끼지 못하다가 더 이상 얻을 게 없을 사람은 보통 자살을 합니다. 이제 살자를 택하는 건데 왜 그렇게 하냐? 파투, 바로 이 고락이 있는 거예요. 욕망. 욕망이 사라지면 그래요. 그래서 욕망은 인간의 모든 이제 동기의 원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욕망하지 않으면 즐거운 일도 없고 고통스러운 일도 바로 이것을 해탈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이제 간혹 어, 안 좋은 길을 택하는 사람 말고 우리 이제 종교인들 중에 그냥 아유, 네, 이 정도면 됐고 즐거울 것도 없고 고통스러울 일도 없는 해탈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우주의 근원 저 빛에 도달하려고 그것만을 추구하는 사람. 그러면 이제 그 길을 영성의 길을 택하면 그 길을 가는 거고, 거기에서 모든 고통도 없고 즐거움도 다 의미 없는데 영성의 길을 안 택하면 영성을 잃으면 어떻게 된다? 그러면 보통 안 좋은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갈립니다. 그래서 인간은 욕망을 하면서 끝에 도달하다가 그 해탈을 한 다음에 영성의 길을 있으면 이런 이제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투자에 있어서 그럼 고통스러운 거 어찌 보면 우리 스스로 자초한 당연한 결과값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고통스럽잖아요. 투자가. 원래 투자 고통스럽자고 했죠. 근데 원래 고통스러운 거고 당연히 여러분들 즐거움을 얻으려고 당연히 고통도 따라오는 거예요. 세트로. 쌍둥이라고 했죠. 내가 투자로 돈을 벌려는 즐거움을 얻기 위해 감수해야 되는 고통이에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통은 안 얻고 자꾸 즐거움만 얻으려고 하니까 이게 뭔가 인지 부조화, 뭔가 이 밸런스가 안 맞는 거예요. 그게 괴로운 거예요. 그래서 투자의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은 딱 두 가지다. 즐거움, 첫 번째, 즐거움을 욕망하지 않는다. 투자를 통해 돈을 벌려는 생각 자체를 버린다. 그냥 내가 일한 만큼 쓰고 내가 번 돈으로 가질 수 있는 것만 갖는다. 두 번째, 고통과 즐거움 바로 고락은 하나의 세트라는 것을 깨닫고 즐거움을 얻기 위해 고통이 당연하다는 것을 받아들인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어슴새벽 인문학 방송에서 두 번째를 늘 이야기 드립니다. 원래 고통은 세트다. 돈 벌려면 고통스럽다. 상도덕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감내해야 두세 배 먹는다. 다섯 배, 열 배 먹고 싶으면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감내해라. 이게 제가 얘기한 두 번째인 거예요. 첫 번째는 뭐 어디냐? 저기 목사님이나 저기 신부님 아니면 저 스님 채널 가면 여러분들 바로 이런 게 나옵니다. 즐거움 욕망하지 말고 어 그냥 요때 욕망 안 하면 고통도 없다. 그러면 저기 절로 머리 깎고 들어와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거기 가면 그냥 하루 종일 그 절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갖고 뭐 하고 뭐 닦고 뭐 닦고 하다 보면 몸 힘들어갖고 우울증 걸리고 정신병 걸릴 틈이 없어. 그냥 지쳐서 잠듭니다.
그냥 맨날 새소리 듣고 저기 나물밥 먹고 아무런 어, 쾌락고 즐거움도 없죠. 그냥 어, 무념무상의 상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고통 괴롭지 않으려면 투자 안 하면 돼요. 은행 이자 받으면서 그냥 넣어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큰 돈은 벌고 싶어서 투자했는데 고통은 안 겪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못된 침팬지가 되고 바보 침팬지가 되는 거예요. 원래 이 원리만 기억하면 돼요. 세트라는 거. 그래서 투자 시장의 정의에 대해서 이전에 언급했잖아요. 우리 이제 투자 상도덕인데 시험 공부 안 하고 시험 바, 잘 보길 바라면 안 되잖아요. 바보잖아요. 그죠? 그리고 남 탓, 시장 탓, 정치 탓, 세상 탓 하잖아요. 여러분들 왜 세상 탓, 남 탓, 시장 탓 뭐 다 이거 해요. 정치 탓. 정치인들 원래 다 썩었고 세상 원래 불합리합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여러분 생각한 것처럼 합리적이고 다 정의롭지 않아요. 다 불합리하고 다 썩었어요. 원래. 그냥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하면 뭐 탓하고 있으면 언제 해요? 언제 발전해? 그럼에도 내가 나아가야지. 그죠? 그래서 지금 오, 올해 초에 한국은행 찾아와고 작년이죠. 자산 토큰화 여러분들 한국은행 비아이에스 찾아와서 하고 있습니다. 이미 착착되고 있고 한국 씨비디씨 카카오 쪽이랑 이미 하고 있죠. 이제 중국형 시스템으로 하려고 이제 카카오 쪽이랑 하는데 카카오는 이제 결국 이 대 주주나 다 중국입니다. 그래서 결국에 자산 토큰화 시대로 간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을 눈치를 채면 이더리움 계열과 리플 이제 아이오씨 은행 계열 이걸로 양대 산맥을 해야 된다. 그래야 자산 토큰화 시대에 살아남는다. 자산 토큰화의 마지막 활용점점은 부동산에 있습니다. 내 집이 토큰화되고 내가 쉽게 팔고 살 수 있게 되면 유동성 풍부해지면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 부동산이라고 되어 있는 부동산이 동산이 되는 거예요. 부동산이 아니라 동산이죠. 왜냐하면 코인으로 쉽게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럼 어떻게? 마지막 내 남은 자산인 부동산을 쉽게 코인으로 바꿔서 일확천금 얻겠다고 코인 투자 돈을 다 날리면 세상에 남은 대중들의 돈을 다 빨아먹을 수 있는 거죠. 부동산 있는 집 하나 있는 것도 다 빨아먹을 수 있다. 쉽게. 코인으로 다 선물 투자 유도해서 다 털어먹는다. 그게 금융 엘리트가 자산 토큰 하는 이유예요. 세상의 모든 자산을 파이프로 연결해서 유동화시키는 거, 유동성을 폭발시키는 겁니다. 이건 아직 어떤 사람도 얘기를 안 하는데 두고 보, 보자고요. 같이 우리가. 그러면 진짜 오 년, 십 년 지나면 세상의 모든 자산이 자산 토큰화가 되면서 파이프라인이 연결되면서 돈이 물결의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 부동산 갖고 있는 게 코인으로 쉽게 전환이 되면서 사람들이 내 돈, 내 집을 쉽게 탐욕에 빠져서 코인 투자로 바꿔서 투자하다 집을 다 날리는 그런 시대로 갈 거예요. 이게 진짜 무서운 시대인데 다 그렇게 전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유재산이 대부분 다 날아가는 시대라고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맞닥뜨릴 앞으로 자산 토큰화의 종착지이자 시대적 방향성이라고 생각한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어, 불장의 꼭대기에 여러분들이 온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기분이 너무 좋을 때일 겁니다. 내 기분이 너무 좋아 춤을 출 때. 그러면 보통 그때 어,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안에 불장이 끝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불장이 오냐 안 오냐 두렵다면 마지막으로 인간의 본성을 믿으세요. 투자자 인간 대부분 반드시 오르면 삽니다. 모두가 관심 없는 지금은 여러분들 위험한 시기가 아닌 거죠. 그럼에도 나는 불장이 끝났다 생각하시면 안 하시면 되고, 우리 이제 찐 구독자분들과 우리 하랑도반분들과는 우리 침팬지 형제들이 열 명씩 데리고 오는 시기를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됩니다. 그분들은 반드시 바나나를 쫓아서 몰려올 거기 때문에 제이커브의 바나나 존을 보게 되면 다들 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방송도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랑도반분들의 방송을 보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음, 낙산말통님이 해외 자산 국세청 신고, 뭐 이거는 뭐 많이 얘기 드렸기 때문에 뭐 더 얘기 드릴 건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얘기 드려서 지금 유월 말까지 해외 자산 오억 있으면 국세청에서 신고하라고 합니다. 제가 뭐 국세청 대변인은 아니기 때문에 신고하라고 한다. 과태료 십 퍼센트 물리겠다고 엄포를 놓는다. 솔직히 국세청이 이거 잡아낼 능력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잡아낼 능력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을 앞으로 코인 보유세 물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알아서 과태료 물린다고 겁을 주면 해외 사람들 거래소에 있는 거 지금 어차피 통제도 안 되잖아요. 못 잡잖아요. 시스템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사람들한테 자진신고하게 해놓으면 너무나 좋잖아요. 디비를 만들어 놓기. 나중에 얘네들만 코인 오래, 오래 보유하고 코인 끝까지 버텨낸 얘네들 잡아서 보유세 때리기 너무 좋죠. 나중에 보유세 할 겁니다. 결국에 그 가기 위한 초석이 지금 해외 자산, 가상자산 신고 이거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얼마 전에 그것도 발의했습니다. 개인 지갑에 있는 코인도 신고 안 하면 과태료 십에서 이십 물리겠다. 그것도 지금 이제 법안을 준비하고 있다. 여러분들 잘, 여러분들 각자 도생의 시대다. 나중에 코인 갖고 있는 사람은 극소수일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어, 정부와 그 수많은 침팬지들이 다 때려잡아서 저놈의 코인을 뺏어라. 저놈 자산 다 털어, 털어내라라는 시대로 간다. 이게 제가 보는 시대적 방향성입니다. 잘 알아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